일본·한국, 트럼프에 수백조 원 바칠 이유 없다. CEPR 칼럼 비판. 미국 싱크탱크 경제정책연구센터 CEPR의 수석 연구원 딘 베이커가 최근 기고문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장하는 한일 무역 합의안을 강하게 비판했다. 그는 일본과 한국이 자국 수출업체 지원에 쓸 돈을 트럼프에게 넘기는 것은 어리석은 선택이라고 지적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일본과 한국으로부터 각각 5,500억 달러, 3,500억 달러를 받아낼 것이라고 자랑했다. 그는 미국이 부과한 수입세율을 25%에서 15%로 낮춰주는 대가로 이 같은 거액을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쓸 수 있게 하겠다는 주장이다. 그러나 베이커는 단순 계산만 해도 이 거래가 얼마나 불합리한지 드러난다고 지적한다. 일본은 지난해 미국에 1,480억 달러 규모의 상품을 수출했으며 이는 자국 GDP의 3.5% 수준이다. 만약 15% 관세로 수출이 5% 줄어든다면 대미 수출액은 1,400억 달러로 떨어진다. 여기에 추가로 10%포인트 관세를 부과한다면 감소 규모는 140억 달러, 즉 GDP의 0.3% 수준이다. 베이커는 트럼프는 일본이 연간 140억 달러의 수출을 지키기 위해 5,500억 달러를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셈이라고 비판했다. 한국의 경우도 상황은 비슷하다. 지난해 한국은 미국에 1,320억 달러어치를 수출했는데 이는 GDP의 7.3%에 해당한다. 15% 관세로 수출이 5% 줄면 1,250억 달러로 감소한다. 이후 추가 관세로 연간 125억 달러가 줄어드는데 트럼프는 이 대가로 3,500억 달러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다. 베이커는 한국은 전체 요구액의 20분의 1만 자국 산업 지원에 투입해도 훨씬 유리하다고 주장했다. 그는 또 트럼프의 합의는 신뢰성이 낮다고 지적했다. 트럼프는 언제든 합의를 뒤집고 추가로 돈을 요구할 수 있다. 사업 파트너들이 이미 겪은 일이기도 하다고 꼬집었다. 일각에서는 일본과 한국이 미국의 대중 군사적 지원을 확보하기 위해 이런 합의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. 그러나 베이커는 이를 더 어리석은 전략이라고 비판했다. 그는 트럼프가 America First, America First를 외치는 상황에서 중국과의 분쟁 시 일본과 한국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는 것은 착각이라고 말했다.
유럽의 경우 집단 GDP가 러시아의 5배를 넘기 때문에 군사력 강화 시간을 벌 수 있다는 논리가 성립하지만 일본, 한국은 중국의 경제 규모를 따라잡을 수 없고 군사력에서도 현저히 불리하다. 결국 중국과 일정 수준에서 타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그의 분석이다. 베이커는 결국 양국 지도자들이 직면한 문제는 아무 대가도 없이 트럼프에게 수백조 원을 넘길 것인가의 여부라며 합리적으로 볼 때 이 같은 선택은 이해하기 어렵다고 결론지었다.